음, 태극신검 이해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치 담지자에서 가치 담지자로 복귀하죠. 화폐로 이해도 되겠죠. 이 활동은 조직체를 구성 유지하는 활동일 것이고, 이 활동은 이제 작업수단을 제공하는 활동이겠죠. 이러한 삶의 형식이 있다는 거죠. 인간은 자연의 일부분을 변형하여 소비함으로써 생존을 이어가고 욕망을 충족하는 관계로 자연은 인간 생존에 있어서 작업수단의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인간은 어, 자연을 이용하여서 필요한 것을 얻어, 얻어서 생존하고 있죠. 그러니까 자연은 위치상 인간에게 어, 작업수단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은 사실은 어, 돌을 이용하여 수렵이나 채집으로 살아가건 완전 자동화된 기계를 이용하여 살아가건 변할 수 없는 불변의 이치입니다. 음, 절대 안 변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이치는. 자연을 이용하면서 생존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이치이다. 고대 농경국가에서는 권력이 사회적 위력을 형성시키는 핵이 되어 권력을 지닌 사람이 토지를 지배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활동을 이용하여 많은 생산물을 획득했습니다. 노동지출이나 신동지출을 공급하며 살아가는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있어서 작업수단 중 핵심이 되는 공통적인 수단은 생존수단이 됩니다. 그렇죠. 과거나 현재나 마찬가지죠. 음, 그래요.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생존수단을 공급받지 못하면 생존을 고사하고 활동 지출이 근간이 되는 육체의 건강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집이나 의복은 수선이나 개량이 가능하여 비교적 장기간 사용 가능하지만 먹거리의 경우 속성상 필요한 기능을 유지하는 기간이 비교적 짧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농산물의 수확량이 충분하지 못할 경우, 보관량이 충분하지 않고 국제무역이 활발하지 않을 경우 개인적으로 부족한 사-, 상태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일정한 크기를 지닌 토지의 경우 일반적으로 생산되는 양은 일정합니다. 음, 그 일정 기간 동안 일정하죠. 생산성이 향상되지 않는 이상. 농업은, 어, 자연환경에 의존하는 바가 큰데 가끔씩 발생하는 가뭄이나 홍수 같은 자연재해는 수확물의 양을 급격히 줄입니다. 이에 대한 대비를 한 인간이나 재산이 많은 인간의 경우에는 이러한 상황을 넘길 수 있는 생존수단이나 생존수단을 획득할 가치물을 지니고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인간들은 생존수단을 획득하기 위해 다른 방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요. 이러한 사정으로 인해 곡물과 같은 생-, 생존수단이나 가치 담지자를 제공하고 높은 이자를 받-, 받는 인간들이 고대 농경국가에서도 존재했음은 이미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요. 생존수단은 활동 지출을 통해 생활하는 인간들에게 있어서는 작업수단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작업수단을 제공하게 되면 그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작업수단은 활동과 결합하게 되어 있고 활동과 결합된 존재는 개인이건 조직체이건 가치 있는 대상을 생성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뭔가 소득이, 소득을 얻는다는 거죠. 음, 소득을 얻으니까 그것으로서 이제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거죠. 작업수단을 빌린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조직체와 개인과 마찬가지죠. 시장 지배 시대에 이르면 작업수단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데 대표적인 것들이 토지, 건물, 고가의 기기들, 화폐, 주택이 됩니다. 그래요. 일을 할 때 필요할 수 있는 것들이죠. 물론, 물론 이러한 것들은 시장 지배 시대에 이르면 화폐를 통해 가격으로 표시됩니다. 그래요. 일정 기간 생산되는 가치를 창출하는 데 이용되는 작업수단이 있는데 시장 지배 시대에서는 이를 화폐 단위로 계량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정 기간 생산되는 총생산물의 가치를 화폐로 계량화할 수도 있습니다. 현 시대에서는 화폐가 다 화폐로 표시되니까 다 계량화할 수 있는 거죠. 어렵지 않죠. 총생산물의 가치 중에는 작업을 유지하기 위해 비용으로 투입되는 가치와 이윤을 나타내는 가치로 분리할 수 있는데 이윤의 일부는 작업수단을 빌려 쓴 경우 그에 대한 대가, 즉 사용료를 지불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사용료를 비용으로, 비용으로 어, 산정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분리를 한 것, 한 것에 불과하죠. 여기서 작업수단을 사용하여 지불한 사용료와 가치를 형성시키기 위해 제공된 투입물 가치 사이에 비유, 비율이 형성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하는데 다음과 같은, 같은 식을 추가가치 지출률이라고 규정 짓겠습니다. 추가가치 지출률은 음 그래요. 작업수단 사용료에다가 어, 가치를 생성시키기 위해 투입된 가치 곱하기 백 퍼센트를 하면 되겠죠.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요. 이는 개인이나 사적 영역, 영역의 조직체나 국가를 분석할 때, 때에도 유의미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국가의 사적 영역에 존재하는 기업들의 이윤율이 추가가치 지출 비율과 동일하다면 그 국가는 성장이 불가능하며, 만일 기업들의 이윤율이 추가가치 지출 비율보다 작다면 그 국가의 산업은 붕괴의 길을 갈 수밖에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작업수단을 빌려, 빌려요. 어, 모든 이익이 어, 사용료로 지불돼요. 그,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익을 못 내게 되겠죠. 발전이 불가능하죠. 추가로 투자할 수 있는 소득을 얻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이죠. 근데 사용료가 더 커요, 소득보다. 그러면 결국은 그 사회는 붕괴의 길을 가게 되겠죠. 시장지배 시대에 이르면 화폐라는 수단에 의해 현실적으로 이러한 관계가 명료하게 나타나게 되고, 이로 인해 사회적 지적 개념이 성장하여 그에 대한 대응도 적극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불황으로 인해 이윤율이 하락하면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기준금리를 낮추며 사회적 추가가치 지출률을 낮춤으로써 자본을 유지하고 자본을 생성시키기 위해 노력을 경주하는 것이 그 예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현 시대에서는 음, 불황이 온다. 이윤율이 떨어지겠죠, 전체적으로. 그러면 음, 자본을 보존하기 위해서 음, 유, 그 이자율을 낮추는 경향이 있죠. 낮추려고 하죠. 최근에는 그러지 않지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열두 시 자야 됐잖아. 두 시간 소화시키고.
시장 지배 시대에 이르면 작업수단은 가치로 측정되며 화폐단으로 표현됩니다. 토지, 상업적으로 이용되는 건물, 주택 역시 그러한데, 그러면 어떠한 이치가 그러한 대상들이 가격을 결정하는가 하는 부분에 이를 수 있습니다. 시장 지배 시대에 이르면 화폐는 자본을 형성하는 주요한 수단이 되는데, 이는 화폐가 모든 형태의 작업수단들과 교환 가능하기에 화폐 자체가 핵심 작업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여유 화폐를 지닌 사람들은 이 화폐를 사적 계약이나 금융기관에 맡김으로써 이자를 받게 됩니다. 그러한 이자율은 지배이자율과 평균, 평균 이자율을 생성시키는데, 사회적 조건에 따라 지배이자율이 토지와 건물, 주택의 가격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 될 수도 있고, 평균 이자율이 토지와 건물, 주택의 가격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상품, 특정한 종류의 상품의 가격을 결정할 때 어, 이자율, 이자율은 핵심 요인이 된다, 이 말하고 있죠. 근데 지배이자율과 평균 이자율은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지배이자율을 구하는 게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만일 평균 이자율이 가격을 결정한다면 이는 평균 이자율이 지배이자율로 전환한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하기 전에 토지, 건물, 주택의 가격 결정 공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금 곱하기 지배 이자율분의 개별 부동산 지대율, 이렇게 쓰고 있죠.
네가 고삼이야? 정말 짜증나게 하네 진짜.
음, 그래요. 지배 이자율을 어, 기반으로 하여서 이익, 이익을 따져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결정하겠죠. 그러한 상품들이 있다는 거예요.
주택도 그럴 수 있고 어, 주식도 그럴 수 있겠죠. 즉 특정한 국가 내 지배이자율이 이 퍼센트이고 개별 부동산 지대율이 삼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도표 투자금이 삼억이라고 가정하면 그에 해당하는 개별 부동산 가격은 삼억 곱하기 삼 퍼센트 나누기 이 퍼센트가 되어 사억 오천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쭉 한번 읽어보세요. 이, 이 지배이자율과 평균 이자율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어, 안 올 수 있음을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거죠. 음, 일반적으로 주택의 경우 국민들 대다수가 월세 형태와 같은 대여 형태이건 소유 형태이건 소비가 불가피한데, 대다수의 국민들 눈에는 고리대금업자의 이자율은 고리대금의 비중이 사회적으로 미미할 경우 가격을 판단하는 관념에서 배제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지배이자율과 이자율과 평균 이자율의 불일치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주택을 예로 들었을 뿐 토지나 건물을 소비하는 경우도 토지나 건물을 매매하는, 매매하는 대다수 거래 당사자들의 관념에 형성되는 지배이자율이 중요하게 되는데, 이 지배이자율은 객관적인 세상에서는 평균 이자율이 아니지만 수요자의 주관적 관념 세계에서, 세계에서는 평균 이자율이 되는 것입니다. 평균 이자율처럼 여겨진다. 그 말, 그 말이죠. 국가적 차원에서 인위적으로 진행되건 자연적으로 진행되건 이자율이 변동하게 되는데, 이자율의 변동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율이 하락하면 추가 가치 지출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개인적 소비나 생산적 소비를 형성할 수요의 크기가 커지게 되며 자본이 생성되는 조건이 개선됩니다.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어떤가요? 가급적이면 이자율이 낮은 게 좋겠죠. 또, 또한 이자율 하락은 인간들의 관념에 형성되는 지배이자율을 하락시켜 토지, 건물, 주택의 가격을 상승시키는 하나의 요인이 돼, 하나의 요인이 됩니다. 핵심 요인이 되죠. 항상 다 좋은 것이냐? 뭐든지 부작용이 있다. 그, 음, 이런 것은 현 시대 사람들이 쉽게 확인할 수 있죠. 최근에는, 최근에도 음, 코로나 사태 때 이자율을, 이자율이 크게, 어, 떨어졌죠. 정부도 그게 앞장섰고, 그러니까, 어, 주가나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던 사례가 있어요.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가 있죠. 음, 그런데 또 긍정적인 영향이 있잖아요. 긍정적인 영향을 살리면서, 어, 예를 들어서 주택가격의 급등을 막을 수 있는 방, 방안이 없냐는 거예요. 방안이 있죠. 주택을 많이 공급하면, 어, 그래요. 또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주택을 많이 공급한다는 것은 지대율을 낮춘, 낮추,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래요. 그러면서 이자율이, 이자율을 급락, 최대한 낮추면, 가급적 낮추면 사람들이 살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이자율이 상승하면 추가가치 지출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개인적 소비나 생산적 소비를 형성할 수요의 크기가 작아지며 자본의 생성 조건이 악화됩니다. 그래요. 음. 이자율 상승은, 이자율을 인위적으로 상승하는 것은 어, 그릇된 일이다. 악이라 했죠. 또한 인간들이 관념에 형성되는 지배이자율을 상승시켜 토지, 건물, 주택의 가격을 하락시키는 하나의 핵심 요인이 됩니다. 그래요. 잘못된 일이죠. 하락시, 하락시켜서, 이자율을 하락시켜서, 가급적 하락시켜서 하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어, 지배이자율을 상승시키면 굉장히 큰 부작용이 일어난다. 음, 국민들이나 기업의 재산을 하락시키는 요인이 되, 되, 되겠죠. 지배이자율이 상승하더라도 지대율이 동일한 비율로 상승하면 가격 변동을 얻게 됨을 위 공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토지와 토지와 관련된 대상의 가격뿐만이 아니라 이윤을 창출하는 데 사용되는 자본의 가격 역시 지배이자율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자율과 이익의 관계 속에서 어, 가격이 형성되는 상품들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음, I go listen to. 어, 끝까지 완성시켜야 되겠죠. 사연은 다음과 같, 같습니다. 우리를 조종하는 끄나풀을 진 것은 악마인지고, 어, devil이 악마죠. 그래요. 번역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를 조종하는 끄나풀을 진 것은 마귀라오. 그래요. 어, 한국 사람들의 어떤 감정, 감정에 맞, 맞는 단어로 바꾼 거죠. 지겨운 물건에서도 우리는 입맛을 느끼고, 지겨운 물건, 음, 그래요. 역겨운 것에도 우리는 끌리며, 이렇게 어, 풀이를 했죠. 매력을 느끼고, 뭐 이런 뜻. 지겨운 물건, 음, 그랬나? 그래요.
음, 날마다 한 걸음씩 악취 풍기는 어둠을 가로질러 질러 혐오도 없이 지옥으로 내려가는구나. 음, 그래요. 지옥을 향해. 이게 지옥이죠. 지옥을 향해. 지옥을 어, 사행과 삼행이 바뀌었죠. 그래서 날마다 한 걸음씩 지옥을 향해 내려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삼, 연을 행을 바꿨어요. 그리고 사행을 번역을 했죠. 두려움 없이 악취 풍기는 어둠을 가로지르며 이렇게 가급적 원문의 뜻, 뜻을 살리려 했죠. 원문을 해체를 하지 않았죠. 너무 한국식으로 어, 어순을 바꾸려고 할 필요는 없겠죠. 뜻이 통한다면. 그래요. 또 이런 식으로 어, 한국인들도 언어를 사용하죠. 그래요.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악마에 이끌려 타락에 젖어들고 악행을 통해서라도 누리고자 하는 쾌락에 대한 집착의 의지, 악령, 악행이 결합된 충동적인 관념의 세계, 지옥으로 이끌려감을 상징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리메이크한 시에서는 악마가 등장하지 않으니 지옥에 집착할 이유가 없으며 악마 대신 희욕 없는 거미줄 같은 눈, 눈빛을 지닌 관능적인 미인을 등장시켰으니. 그래요. 악마라면 선뜻 와닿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악마, 악마를 어, 선뜻 와닿게 관능적인 미인으로 어, 그래, I go listen to를 썼었죠. 이거를 쓰니는. 음, 사연 역시 등장인물은 희욕 없는 거미줄 같은 눈빛을 지닌 관능적인 미인이 되며, 아, 그렇죠. 음, 계속 그 악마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계속 관능적인 미인이 등장해야 되겠죠. 사연은 흡혈귀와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동일하고 표현 역시 다채로우니 흡혈귀에서 사용된 표현을 이용하여 사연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음, 이런 표현들이 음, 흡혈귀가, 흡혈귀에 있겠죠. 보들레르가 쓴 흡혈귀에 빈잔에 투덜대는 주정뱅이처럼. 그러니까 뜻, 뜻을 이제 뜻만 없고 표현은 달리한다 이 말이죠. 뜻은 뭔가요? 음, 그래요. 악마는 뭔가요? 동양식으로 얘기하면 음, 삐뚤어진 넋으로 볼, 볼 수 있겠죠. 삐뚤어진 넋. 음, 삐뚤어진 넋이 삐뚤어진 넋의 작용을 일으키겠죠. 음, 그래요. 하, 보겠습니다. 빈잔에 투덜대는 주정뱅이처럼 구더기에 못 맡긴 시체처럼. 아, 뜻을 먼저 해야 되겠죠. 어, 그래요. 사람들은 그러한 어떤 넋에 복종하며 지배당하며 어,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아무런 어떤 자각 없이. 그러면서 서서히 구제받을 수 없는 음, 구렁텅이, 그 지옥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런 구렁텅이에 빠지고 만다. 그런 뜻이 있는 거죠. 빈잔에 투덜대는 주렁뱅이처럼 구더기에 못 맡긴 시체처럼 무덤인 줄 몰랐더냐. 사타구니에 잘도 얼굴 처박는구나. 그래요. 관능적인 미인이 나왔으니까 어, 그런 앞에서 얘기했듯이 대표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어, 성관계를 묘사했음을 알 수 있어요. 좀 에로티시즘을 좀 더 강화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요. 남은 시간은 태을금화종지를 보겠습니다. 어, 능엄 추감 인문왈, 능엄경을 풀이하는 해설서, 해설서 앞에, 앞에서 뭐 다음과 같은 말이 이렇게 했겠죠. 부재진, 부재식, 유성근. 티끌에도 있지 않고 식에도 있지 아니하다. 의식에도 있지 아니하다 이 말이겠죠. 의식에도 있지 않고 어, 유성근, 어, 뿌리를 가려 세우라 했다. 다 상징적인 단어로 표현했죠. 어려운 말이죠. 음, 이 말을 풀이해야 되겠죠. 차, 즉, 하이. 이는 또한 무슨 뜻인가? 풀이를 하겠죠. 먼저 티끌부터 풀이하겠죠. 진시, 어, 외무. 티끌은 바깥 일을 가리킨다. 바깥 일, 현상이라고 보면 되겠죠. 바깥 현상. 소위 기계야. 이른바 바깥 세계다. 음, 그래요. 어, 요, 료, 불상섭. 나하고는 전혀 조금도 서로 관계가 없다. 여기서 나는 뭔가요?
나는 어디 있나요? 마음에 있는 존재를 가리키죠. 생각하는 존재. 그 생각하는 존재는 마음에 있죠. 바깥 세계에 있는 건 아니죠. 그 뜻이 전달되고 있는 거죠. 축지 즉 어, 인물위기. 그것을 따라 쫓, 쫓, 쫓아가게 되면, 티끌을 쫓아가게 되면 이 말이죠. 현상을 쫓아가게 되면 어, 물체를 자기라고 인식하게 된다. 여기서 물체는 육체를 가리키겠죠. 현상에 집착해서 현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다 보면 어, 현상 속에 있는 육체를 중시하게 되고 그 육체를 자기라고 인식하게 된다. 그 말인 거예요. 참 뜻을 보겠습니다. 능엄경을 풀이하는 해설사 부분에서 티끌에도 있지 않고 의식에도 있지 않고 뿌리를 가려 세운다고 하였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티끌은 바깥 현상을 가리킨다. 바깥 현상에 집착하다 보면 육체에 집착하게 되고 육체에 집착하면 의식은 결국 육체를 자기로 인식하게 된다. 이제까지 설명한 글, 또 앞에서 설명한 글을 보면 이 정도는 풀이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